토는 대변 좌, 좌변기가 뭐야?
자, 계산.
계산은 사실 한 명이 하는 게 나아요. 아니 근데 이게 사실 그 뭐 모임의 색깔에 따라 다른데 좀 자주 만나는 거면 그냥 한 명이 하는 게 나아요.
다음에 내가 사고, 그 다음엔 네가 사고.
어, 다음에 네가 사고. 더치페이 문화에 되게 뒤떨어지는 생각이긴 한데 난 아직까지는 그게 더 좋은가 봐요.
그게 의미하는 바가 있다는 거지.
어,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볼 거다. 오늘 네가 오만 원짜리 사고 내가 다음에 한 육만 원짜리 살게.
그게 좀 더 힙합 같다. 진짜로도. 오늘 내가 사고 다음에 네가 사. 이것도 좋다? 근데 그러지 못하는 자리에서는 무조건 가장 효율적이고 공평한 방법으로 빠르게 계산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나는 일단 카카오 그 페이를 먼저 켜.
응, 응, 응.
난 내가 막 나서서 뭘 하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키고 누가 하는지 봐. 바로 보내기.
아니면 이 형 논힙합이네.
바로 바로 옆에서 보고 있다가 바로 보내.
그거는 뭐 힙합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.
어, 힙 마음이 없습니다.
이 차, 삼 차를 가고 국힙 룰이 있어요. 국힙 룰은 삼 차가 라스트다.
그렇게 오래까지는 안 가네.
근데 일 차 끝나고 야 이 차 갈 거야? 이런 새끼들하고 친구 안 해요. 저. 나랑 일 차만 하는 친구는 없다고 이 세상에.
꼰대.
야 삼 차 뭐 먹을까? 라고 하는 애들은 내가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이에요. 삼 차는 당연한 거다.
아, 예정되어 있는 거야.
아 국힙 룰 다시 정의할게요. 삼 차까지 딱 먹고 사 차 야 편의점에서 맥주 하나 하고 들어가자. 이게 국힙 룰이에요.
아, 맥주를 하나 사서 각각 들어가?
음.
아니면 누...
뭐 아무튼 삼 차 후 편의점 맥주까지가 국힙 룰입니다. 앞으로.
편의점에서 뭐 이슬톡톡 안 됩니다.
안 돼요.
그리고 이제 취했을 때의 뭐 술 버릇이나 돌발 상황에 대한 대처
일단 술 먹고 사고를 치는 사람들은 걸러야 돼요.
걸러야 됩니다.
진짜 걸러야 돼요. 토를 한다. 이거는 양호해요. 근데 그 토를
토를 이모님 얼굴에만 안 하면 되는 거잖아.
토는 대변 좌 좌변기가 뭐야? 아, 좌가 앉을 좌야? 좌변기 하는 거 아니면 그 사람도 좀 멀리 하는 게 좋아요.
세면대에다 막 한다.
아, 존나 개극혐.
그럼 만약에 어쩔 수 없이 했어. 그러면은 뚫고라도 나와야 됩니다. 그리고 폭력적이 된다.
그거 정상수랑 뭐가 달라요?
<laughs> 테이저건 써야 됩니다.
음.
그리고 이제 귀가, 대중교통은 끊긴 상태겠네.
막차 있어서 가봐야 될 것 같아 하는 순간 걔랑은 친구를 안 해요.
거의 택시겠네. 그러면 택시밖에 없잖아.
그렇죠. 같은 방향이면 삼삼오오 가서 내린 다음에 맥주 한 잔 더 할래? 요게 되면 그 사람은 꼭 잡아야 돼요.
아, 네. 그리고 택시를 부르는 것도 타입이 갈리는데 남들 거 다 잡아주고 다 타는 거 확인하고 자기 거 가는 사람이 있어.
그건 술 안 먹은 사람이지. 잠들기까지의 과정이 힙합인 거는 양치를 하고 발을 닦고 자잖아요? 그럼 힙합이에요. 근데 샤워까지 하고 잔다. 걔는 술을 더 먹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먹은 거야.
아, 샤워. 아, 그걸 샤워.
그러니까 힙합이다.
세수는 선크림 발랐어.
세수 안 해도 돼. 괜찮아.
과민성 피부야.
아, 안 해도 돼.
발 닦을 때 비누로 닦아, 물로만 닦아?
아, 비누 닦아야지.
<laughs> 이제 다음 날이 남았네. 알람을 맞춰.
알람 왜 맞춰? 안 해.
약속은 없지만 너무 하루를 날리지 않기 위해서
아, 그건 안 돼. 다음날 뭐가 없는데 알람을 맞추는 거는 어긋나요.
오후로 넘어가는 거는 난 반대야.
오후로 넘어가는 게 힙합이지 뭐. 오전에 일어나면 힙합 아니에요.
아, 오...
아까 그 샤워 그 새끼가 그 새끼야말로 술 너무 안 먹어서 괜찮은데 일찍 깨는 새끼, 그건 논힙합이다 이거지.
<laughs> 음. 근데 엄마가 깨운다.
어머니는 존재가 힙합이에요.
무조건 일어나야지.
일어나셔야 돼요. 그게 힙합이에요.
귀가했을 때 샤워해.
지금까지 말했던 거에 부모님은 그 이상의 존재 힙합이기 때문에 부모님의 말은 다 들으셔야 됩니다, 여러분.
아, 오케이. 그러면은 한창 일 차 막 술 막 맛있게 먹고 있는데 집에 전화 와서 일 차만 하고 들어와라.
아, 씨.
일 차만 하고 들어와라. 마지막 해장술.
해장술 맥주는 진짜 그건 진짜 비겁한 거야.
어차피
난 해장술을 먹는다? 나 분명 먹었다? 라고 합리화시키기 위한?
맥주로.
그렇죠. 어떤 상황에서 뭐가 힙해 보이는지 궁금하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
어, 댓글 남겨주시고 데이트 편, 공연장 편, 직장에서 편, 뭐 이런 여러 편들이 있으니까 그 아이디어를 한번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적극 반영해서.
이런 것들.
한 가지 그리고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. 다이어트의 진척도가 저는 좀 궁금해요.
아니 저번 주까지 되게 성공적이었어요. 근데 내가 이번 주에 월요일 날 파이리가 퇴근하고 오겠다는 거야. 저녁에 하면서 소주 한잔 했어요.
음.
수요일 날 동기들끼리 소주 먹었어요. 또 다음 날 회사 형이랑 어 또 술 먹었어요.
아, 회사 형! 그 빠른 빠른 형!
금요일에는 체카라카 애들 만나서 술 먹었어요. 아, 네 번 먹었네. 월, 수, 목, 금이면 술 좀 그만 먹고.
화이팅입니다.
아, 그러니까 더워 죽겠으니까 아리야!
그럼 안녕! 와, 딱 끝났어.
딱 끝났어. 우와, 미친. 나 신기하다. <laughs> 진짜 개신기하다.